안녕하세요. 한국을 대표하는 노블러스 인터내셔널 매리지 케이국제결혼을 소개합니다. 케이국제결혼은 대한민국의 모든 싱글 사람들이 행복한 가정을 이루는 그날까지 노력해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국제결혼에 대한 모든 정보를 제공하는 국제결혼정보 똑똑입니다. 라오스 여성의 특징. 라오스는 정말로 나라의 국력과 경제력이 형편없는 나라이지만 국민들은 서로 싸우지 않고 자신들이 처해 있는 거친 자연환경에 순응하면서도 전혀 불편함을 토로하지 않고 그 속에서 자신들의 행복을 찾는 민족입니다. 그리고 그러한 부모들 밑에서 배우고 자란 라오스 여성들은 중국, 베트남, 한국 여성들처럼 자신을 내세우지 않고 상대방의 입장을 먼저 배려하고 자신을 낮추는데 매우 익숙합니다. 그래서 한국 남성의 나이가 많거나 경제력이 형편없어도 중국, 베트남의 여성과 결혼해서 잘 살 수 있는 확률보다 라오스 여성과 결혼해서 잘 살 수 있는 확률이 훨씬 높습니다. 그리고 라오스의 부모들 또한 자신들 딸의 행복만을 생각하는 경향이 강하고 중국, 베트남의 부모들처럼 딸을 이용해서 경제적인 이득을 취하려는 경향은 아직까진 나타나지 않고 있습니다. 그리고 라오스는 지리적으로 베트남보다 훨씬 중국에 근접해 있어서 그런지 외모에 있어서 한국인과 매우 유사합니다. 라오스 사람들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농업에 종사하기 때문에 대부분의 라오스 여성들은 어렸을 때부터 부모님의 농사일을 도우면서 자랐기 때문에 한국에서의 웬만한 어려운 일도 잘 적응할 수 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타인에게 배반당하고 자신의 경제적인 이득을 위해서 타인을 속이기도 하면서, 즉 타인과의 관계 속에서 점점 약아빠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나 라오스의 국토 면적은 대단히 넓은데 사람들의 숫자는 많이 적어서 타인을 만날 수 있는 기회조차 별로 없기에 타인에게 배반당하거나 타인을 속일 기회조차 없는 나라입니다. 따라서 라오스에서는 넓은 국토에 비해 사람의 숫자가 적어서 타인을 만날 수 있는 기회조차 없기 때문에 한국, 중국, 베트남의 사기꾼들이 라오스에서 태어났다면 절대로 사기꾼의 인생을 살 수가 없었을 것입니다. 한국 남성의 나이가 많거나 경제력이 빈약해도 라오스 여성과 결혼하면 중국, 베트남 여성과 결혼해서 잘 살 수 있는 확률보다 월등히 높다고 저는 자신합니다. 왜냐하면 라오스 여성들은 어렸을 때부터 오롯이 자연에만 의지하고 살다 보니 중국, 베트남 여성들처럼 힘들게 일하지 않고 타인을 속여서 쉽게 이득을 취하는 것보다는 노력한 만큼 이득을 얻는 자연의 가르침에 익숙해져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라오스는 국제결혼을 한 사람도 극히 드물어서 중국, 베트남 여성들처럼 한국 남자와의 결혼을 한국행 티켓으로 이용하는 방법도 전혀 모르고 있습니다. 라오스 여성과 결혼하면 정말로 좋은데 어떻게 잘 설명이 됐는지 모르겠습니다.
케이국제결혼은 싸게 국제결혼을 했는데 국제결혼에 실패할 경우에는 저렴하게 한 국제결혼이 결국에는 가장 값비싼 국제결혼이고 비용이 조금 비싸더라도 마음에 드는 여성과 국제결혼해서 잘 살 수만 있다면 비싸게 한 국제결혼이 역설적으로 가장 효과적이고 저렴한 국제결혼이라고 생각합니다. 저와 다른의견이 있다면 댓글로 다른의견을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국제결혼은 이상형을 찾기 위해서 하는 것이 아니며 국제결혼은 서로가 오래도록 함께 살 수 있는 인생의 반려자를 찾기 위함이라는 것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국제결혼과 국내결혼의 차이점은 배우자의 국적뿐입니다. 국제결혼정보똑똑은 대한민국의 모든 싱글 사람들이 행복한 가정을 이루는 그날까지 노력해 보겠습니다. 저의 이야기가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를, 다른 이야기도 궁금하다면 구독, 알림 설정을 눌러주세요. 구독자 여러분 고맙습니다.